아무리 동안이어도 피해갈 수 없는 목주름. 비싼 돈 들이지 않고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다양한 꿀팁 가득 담아놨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목주름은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눕니다. 가로주름, 세로주름, 그리고 자글자글한 잔주름. 꽃중년 롤모델 배우 김성령 씨는 얼굴과 목은 하나로 생각해서 반드시 하나로 관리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보통 딱 얼굴 턱선 여기까지만 바르고 끝내죠. 찐득이는 거 싫고 귀찮고 또 옷이고 이불이고 묻는 것도 싫으니까요. 하지만 노화가 이렇게 진행되는 이상 이젠 얼굴과 목은 하나로 통으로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목주름 없애는 생활습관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 그 첫 번째, 혈자리 목, 어깨 마사지. 자글자글한 잔주름은 근육의 움직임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니라 내가 잘 때 취하는 자세에 따라서 얘네가 스킨이 구겨지면서 생기는 주름이에요. 그런데 그 주름이 우리 보통 이제 습관 때문에 같이 구겨지는 부분들이 계속 그 자리만 살이 구겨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거기가 짜글짜글하게 잔주름이 깊게 패이는 건데요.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목을 좀 풀어줘야 됩니다. 건강상에도 좋고 또 아침에 담 걸렸을 때나 얼굴에 붓기를 빼기 위해서도 좋아요. 보통 자고 일어나서 이렇게 아무데나 이렇게 꾹꾹 눌러도 되게 시원하지만 이 혈자리를 목과 어깨 마사지를 같이 해주면 더 시원하고 효과도 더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할 곳은 견정이라는 것인데요. 이 어깨에서 제일 이렇게 볼록하게 솟아있는 이 부분 있죠? 여기를 내 엄지와 검지로 꾹 잡아줄 거예요. 그런데 꽉 잡는 게 아니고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집게 잡듯이 그냥 살짝만 꼬집 정도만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제일 높이 솟아있는 부분을 딱 집어주세요. 집히죠? 만약 못 집겠다 하시는 분들은 얘를 이렇게 한번 올려보시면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잡고 고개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해줍니다. 한 10번씩만 해주세요. 내 고개는 좌우로 왔다 갔다 하지만 내 손의 힘은 빠지지 않아요. 그대로 유지하고 있을게요. 처음에는 근육이 이렇게 두껍게 이만큼 잡혔던 게 횟수를 더하면 더할수록 근육이 쫄쫄 사이즈가 줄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딱 잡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부분은 아까 여기 잡았잖아요. 이번에는 어깨와 목이 만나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도 굉장히 벌써 엄지손가락이 들어가면서부터 벌써 아프거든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내가 꽉 주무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손가락 엄지랑 검지랑 두 개로 딱 잡을 수 있는, 꼬집할 수 있는 정도만 딱 잡아주세요. 마찬가지로 좌우로 고개를 돌려줍니다. 일단 10번씩만 돌려주세요. 원하시는 만큼 가감하시면 돼요. 그리고 앞뒤로도 움직여주세요. 좌우로는 보통 다들 아프시거든요. 그런데 앞뒤로 했을 때 나는 괜찮다 이러시는 분들은 목에 담이 그렇게 크게 오지 않은 상태고, 아, 나는 앞뒤로 했는데 너무 아파요 이러시는 분들은 목에 담이 온 상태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풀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후두하삼각인데요. 여기는 제가 괄사 마사지 하면서도 계속 여기 림프구 풀면서 여기 뒤에도 풀어주세요 말씀드리잖아요. 괄사가 있으신 분들은 괄사로 두 개를 이렇게 꽉 이렇게 밀면 딱 걸리는 자리가 있죠. 얘를 여기서 걸어놓고 내 목을 뒤로 제껴주시면 자연적으로 자극이 되고요. 그게 아닌 분들은 엄지손가락으로 뒤를 누르면 꾹 들어가는 데가 있습니다. 그쵸? 이 목뼈하고 머리가 만나는 요 지점 꾹 눌러주세요. 여기가 후두하삼각이에요. 자, 벌써 또 시원해질 겁니다. 자, 세 번째, 흉쇄 유돌근인데요. 흉쇄 유돌근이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좀 많이 튀어나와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얘가 이렇게 목에 있으면 흉쇄 유돌근은 모든 신경에 지나가는 자리라서 함부로 막 뜯으면 굉장히 위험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마사지를 할 때도 이렇게 돌려서 딱 잡아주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첫째와 둘째를 사용해서 그냥 꼬집하듯이 이렇게 딱 잡아주세요. 경우에 따라서 흉쇄 유돌근은 저처럼 이렇게 좀 뭉침 정도가 굉장히 오랜 세월 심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세 부위로 나눠서 잡아주셔도 돼요. 가장 위에, 중간 부분, 가장 끝에. 그래서 얘로 한번 좌우 돌리기, 중간으로 좌우 돌리기, 그 다음에 밑으로 잡고 좌우 돌리기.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 얘네가 어디로 흐르냐면 삼초경이라고 해갖고 이 목 뒤까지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누르기만 해도 벌써 목 뒤가 사르르 풀립니다. 그래서 왼쪽 어깨다 이러면 오른쪽, 그리고 오른쪽 어깨다 그러면 왼쪽. 이렇게 주요 혈자리들은 자극만 해줘도 굉장히 시원하면서 손의 압으로 하는 일반 마사지보다 훨씬 빨리 풀리고 효과적으로 풀려요. 목주름 없애는 생활습관 2. 자세 교정. 제가 소개해드릴 도구가 있는데 집에 보통 이런 목도리 이렇게 목 길이만큼 뻣뻣한 거랑 이거 허리 교정 벨트 이런 거 갖고 계시죠? 이런 거를 활용한 습관 교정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목이 접히는 행동은 애초에 안 하시는 게 좋겠죠. 핸드폰 볼 때, 책 볼 때, 모니터 볼 때 이런 자세들 다 교정을 해야 합니다.
보통 PC 화면과 눈높이가 맞게 받침대, 컴퓨터 스탠드 등을 활용해서 생활 습관을 교정할 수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생각처럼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시작은 바르게 했어도 쉽게 중간쯤 자세가 이렇게 무너지고, 그렇죠? 그래서 이런 허리벨트 같은 거를 사용해서 골반과 요추를 잘 세워서 앉는 거를 틀을 잡아주시는 것도 좋아요. 근데 얘네가 아무래도 압박이 되다 보니까 장시간 사용하지는 마시고 1시간 간격으로 착용했다 풀었다를 반복해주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사실 제 운동할 때 쓰는 밴드인데 보통 웨이트 하시는 분들은 갖고 계시죠? 이런 식으로 허리에다가 이렇게 차서 고정을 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앞뒤로 단단하다 보니까 이렇게 앉았을 때 자세를 막 꾸부정하게 안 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심지가 박혀 있어요. 심지가 박혀 있어서 내가 허리를 골반에서부터 요추, 흉추까지 다 제대로 세울 수 있도록 지시를 해줍니다. 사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현재 자세를 좀 습관하고 교정하고자 한다면 그 가이드를 잡아주기에 괜찮아요. 목에도 자신만의 이 목 길이에 맞는 두툼한 목도리나 밴드 같은 거를 이렇게 둘러서 고정해 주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왜냐면 얘네가 어느 정도 이렇게 두께가 있기 때문에 내가 목을 이렇게 좀 불편하게 움직일 때 뭔가 불편감을 느낄 수 있는 가이드를 잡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사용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이거 꿀팁이에요. 목주름 없애는 생활습관 3. 선크림과 항산화제를 발라주는 거예요. 앞에 말씀드렸던 김성령 씨는 보통 자외선이라는 게 사실 얼굴에도 가고 목에도 가고 몸에도 가는데 우리 보통 자외선 크림 얼굴에만 바르죠. 그나마 그 얼굴에 바르는 것도 끈적여서 무기자차니 유기자차니 고민 많이 하고 바르잖아요. 하물며 목에다 바르면 귀찮고 끈적이고 여기저기 묻고, 그쵸? 근데 하지만 목 피부가 얼굴보다 더 얇기 때문에 사실상 더 많이 손상을 받게 되는 부위예요. 그래서 이 목 피부 노화는 정말 예정된 수순인 겁니다. 평소 여기 윗가슴까지 이 선크림을 발라주는 습관을 잊지 마세요. 항산화제 비타민C도 꼭 먹고도 바르고도 이 두 가지를 다 하시는 게 좋습니다. 비타민C가 자외선에 약하긴 하지만 예방 효과도 분명히 탁월해요. 그래서 실보다 득이 더 많다고 생각을 하고 꼭 습관화해 주세요. 톡톡 흡수시켜주는 걸로 끝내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혈자리나 기타 피부에 큰 자극을 받지 않는 굵직굵직한 애들을 풀어주시는 걸로 리프팅을 효과를 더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제품을 바르고 세탁하기 좋고 또 흡수하기 좋은 면이나 실크 종류의 스카프로 이렇게 감싸주시면 됩니다. 자, 목주름 없애는 생활습관 4. 레티노이드 계열 화장품 사용하기. 자, 노화 예방에 가장 중요한 성분은 레티노이드 계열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스티바 A 연고가 있죠. 이제 단종된다고는 하지만 정말 중요해요. 자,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 꼭 하셔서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는 걸로 구입을 하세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처음에 레티노이드 계열을 사용하면 피부가 굉장히 붉게 올라와요. 비타민C도 이게 고농축일수록 얼굴이 되게 따끔따끔한데 레티노이드는 정말 얼굴이 막 이렇게 벌겋게 올라오죠. 특히나 목 같은 경우는 더 피부가 얇고 예민한 부분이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사실 우리가 그동안 열심히 관리를 안 해줬기 때문에 자극에 더 민감하겠죠. 그 정도의 부작용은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시고 진행을 해주시고요. 너무 뻘겋다 이러면 피부과 전문의랑 다시 상담을 하시고 그 후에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얘를 좀 바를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의논을 하신 다음에 진행을 하세요. 목주름 없애는 생활습관 다섯 번째, 수면 습관 개선. 사람마다 다양한 잠버릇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무심코 취하던 수면 자세가 숙면과 피부를 망친다는 사실. 우리 몸은 서서 걸어다니는 것에 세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누울 때 자세가 아무래도 좀 부자연스러워요. 또 베개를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서 목주름도 생기고요. 이때 이제 잔주름 많이 생긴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수면주름은 정상적인 주름처럼 보이지만 반복되는 얼굴 표정 근육이 아니고 피부와 베개 사이에서 이 접촉으로 인한 주름으로 생기게 됩니다. 수면 주름은 생활 주름과는 좀 다른 형태로 생기는 거예요. 외부 자극으로 인한 주름, 얼굴이 베개에 접촉하는 위치, 대부분 이제 세로줄의 주름으로 표정 주름과는 좀 다르죠. 얼굴 표정 주름은 확연히 구분이 가능하지만 이 수면 주름은 수면으로 인한 얼굴 피부 눌림에 의해서 생기기 때문에 한눈에 파악은 좀 어려워요. 우리가 잠들기 전에 단단히 결심을 하고 자도 무의식 중에 일어나는 일이니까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얼굴에 압박이 가하지 않는 베개로 바꿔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베개는 슬립앤그로우 요 베개인데요. 이게 정형외과 의사들이 만들어서 더욱 유명한 베개예요. 그래서 수면 중에 해부학적으로 올바른 위치로 잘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옴니아 베개를 이렇게 베고 잠을 잔 후에 목과 등, 어깨 통증도 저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또 미용상으로도 얼굴이 이 베개 측면에 여기 움푹 파인 요 cradle에 이렇게 놓이게 되면 눌리지도 않고 얼굴이 보시면 안 눌리죠. 일반 베개 같으면 이렇게 눌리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에 이렇게 움푹 파인 cradle이 양옆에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얼굴 어디에다 갖다 위치에 대든 얼굴이 눌리지 않고 딱 고정이 됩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여기가 한 번 층이, 여기서 한 번 얕은 층이 있고 그 다음에 밑으로 더 깊은 층이 있어서 여기에 대도 괜찮고 여기에 더 깊게 대도 눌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귀에 이렇게 대고 잤어도 자다 보면 엎어져서 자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도 얼굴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눌리지가 않아요. 신기하죠? 그래서 저 얘 아껴 쓰느라고 커버도 되게 좋아요. 세척이 용이하게 면 종류로 되어 있는데 그거 싫다 이러시는 분들은 여기다 수건 깔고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가격 때문에 덜컥 사기는 좀 애매하긴 해요. 그런데 보통 주름 생겨서 보톡스 받고 리프팅 받고 주름 개선 크림 사서 바르는 가격에 비하면 굉장히 싼 거죠. 울세라 리프팅 한번 봤는데 거의 정말 싸게 해도 70만 원 가까이 들고 써마지 한번 하려면 100만 원 넘잖아요. 근데 얘는 24만 9천 원이라는 가격, 그런데 얘는 24만 9천 원만 내면 내가 주름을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정말 그 주름 베개에 눌려서 주름 생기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 받는 거에 비하면 주름 걱정 안 해서 좋고 그래서 정말 살 것 같아요. 또 우리 비싼 돈 들여서 시술 받고 온 날, 특히 막 필러 이런 거 많은 날 얼굴 눌리는 대로 모양이 잡히기 때문에 정말 잘 때 되게 긴장하고 자잖아요. 그리고 홈케어도 마찬가지예요. 얼굴에 마스크팩 올리고 잠깐 눈 붙이고 싶어도 이 비싼 팩이 또 떨어질까 아니면 어디 묻을까 막 되게 애매하죠. 이렇게 누워있지도 못하고 이렇게 꼿꼿이 얼굴 들고 이렇게 서 있어, 이렇게 앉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요 베개 하나만 있으면 여기 제가 자료 사진 보여드리겠지만 여기가 이렇게 팩을 붙이고 있어도 여기 공간이 있어서 이 베개가 이렇게 받침이 하나 더 와요. 그래서 왜 높은 거 좋아, 나는 높은 거 좋아 이러면 이 베개를 밑에다가 덧대서 쓰시면 되고요. 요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이즈가 요 안에 들어가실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근데 너무 웃긴 건 이 베개가 사이즈가 있다는 거예요. 옷도 아닌데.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이 입으시는 옷 사이즈가 44에서 77, 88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사이즈에 맞춰서 이 받침대를 덧대실 수가 있어요. 완전 세심하죠. 이 보조 받침대를 덧대어서 사용하면 키가 크신 분들 이렇게 체형에 맞게끔 딱 그 사이즈대로 얘를 더 추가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실제로 머리를 딱 갖다 대면 여기 가운데도 움푹 파여 있거든요. 여기다 딱 머리를 갖다 대면 머리 부분이 딱 고정이 돼요. 그래서 경추, 흉추, 요추의 커브도 자연스럽게 완만하게 고정된 상태에서 주무실 수 있어요. 실제로 이 자고 일어나면 정말 상당히 몸이 편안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자, 오늘의 요약. 조금만 더 신경을 쓰면 훨씬 더 좋은 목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목주름은 예방이 가장 중요하죠. 앞으로 노화만이 남았기 때문에 목주름이 더 늘지 않는 상태를 유지해 줘야 돼요. 자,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 보시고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